아니, 또 남한과 북한을 소재로 한 영화야? 그런데 여전히 재밌습니다. 강철비 리뷰입니다.
걱정 마. 내 미끼가 돼가서.
북한에서 쿠데타가 발생하고 북한 간첩들이 탈취한 미군 무기로 개성공단을 폭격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 와중에 북한의 1호가 큰 부상을 당하고 마침 현장에 있던 북한 특수요원 엄철우가 북한 1호와 함께 남한으로 대피하게 되는데요. 남한의 청와대 외교안보 수석 곽철우는 이 정보를 알고 제2의 한국전쟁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가상의 미래 한반도의 전쟁 발발을 소재로 한 액션 스릴러 영화입니다.
기병 내대만 명령이요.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영화는 강철비인데요. 아직도 남한과 북한을 소재로 할 얘기가 남아있나요? 아직도 울거먹을 게 있는 소재입니까? 아직도 이 소재가 재밌어요? 네, 겁나 재밌어요. 아직도 할 얘기는 많고 아직도 울거먹을 게 많은 소재라는 게 이 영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증명이 됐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하도 울거서 그 맛이 더 깊고 풍부해진 느낌이에요. 거기다가 이제는 조금 더 이야기 자체가 현대적으로 세련돼지는구나 라는 느낌까지 받은 아주 기분 좋은 영화였습니다. 일단 이 영화의 이야기 자체는 굉장히 몰입도가 뛰어나고요. 한국 전쟁이 발발되는 것을 소재로 한 만큼 스케일 역시 상당히 뛰어납니다. 마치 그 과거에 패트리어트 게임이나 썸 오브 올 피어스 같은 잭 라이언 시리즈와 많이 유사한 느낌도 받았어요. 한쪽에서는 국가를 위협하는 전투 혹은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한쪽에서는 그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고 그걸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들, 그런 지점이 굉장히 속도감 있게 전개되는 영화입니다. 영화의 무대는 북한하고 남한에서 펼쳐지는데 그 중에서 저는 칭찬하고 싶었던 부분은 바로 청와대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였어요. 한 대통령의 임기 말과 또 다른 새롭게 당선된 대통령이 두 명의 대통령이 나오는데요. 이 두 대통령 간의 어떤 갈등이라든가 이 한반도라는 무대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너무 깊게 들어가지 않고 영화를 보고 나와서 상당히 이야기할 거리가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한편 북한에서 펼쳐지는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건 아쉬운 부분인데 평양 사투리도 그렇고 단어들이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이거는 자막이 필요할 만큼 뭐 등장인물 이름이나 뭐 장소라든가 무기 이름 같은 거를 얘기를 할 때 안 그래도 사투리라 좀 알아듣기 어려운데 발음까지 뭉개져서 아, 이거 대사의 한 3분의 1은 좀 못 알아먹은 것 같아가지고 그 지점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이 정도면 후시로라도 한 번 더 녹음을 해서 좀 또렷하게 들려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남네요. 그러나 이야기 자체가 막 베베 꼬여있는 수준까지는 아니라서 뭐 이 대사 몇 개 좀 흘리더라도 상황을 이해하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정우성 씨의 연기는 이번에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원래 정우성 씨가 뭔가 좀 억울한 캐릭터 연기했을 때 좀 빛을 발하잖아요. 뭐 똥개라든가.
음. 어이구 자식아.
그래서 이 영화에서도 굉장히 잘 살아났고 액션 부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곽도원 씨랑 뭐 이렇게 G드래곤 얘기하고 뭐 이럴 때는 조금 이렇게 오글거리긴 하더라. 또 하나 아쉬운 부분은 영화의 CG인데요. 제작비가 많이 투자가 됐고 그만큼 많은 인력이 투입이 된 영화기는 하지만 CG 자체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합성이 조금 이렇게 약간 조금 이렇게 어설프더라고요. 예. 그러나 이야기의 진행 자체가 워낙에 흥미롭고 재밌으니까 그 정도의 어설픈 부분은 어느 정도 관용으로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바로 이게 잘 만들고 재밌는 이야기가 어느 정도 단점까지 보완하는 아주 좋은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물론 완성도까지 더 뛰어났으면 더 좋았겠죠? 그리고 약간 아쉬웠던 부분은 영화가 뭐랄까 액션 영화 치고는 이런 어떤 때깔이라든가 뭐 미장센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뭔가 막 되게 힘을 주지는 않았어요. 뭐 다른 뭐 아수라라든가 이런 영화에서는 정말 그 촬영과 조명과 미장센에 어마어마한 힘을 줘가지고 영화를 만들잖아요. 그런데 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뭐 액션 영화 맞아? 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 플랫하고 평범하고 너무 이거 좀 이렇게 좀 어설픈 거 아닌가? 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 와중에 액션 구성은 참 괜찮습니다. 특히 중반부에 북한 간첩인 조우진 씨하고 정우성 씨가 벌이는 그 1대1 결투 장면 같은 경우에는 와, 이거 뭐 아저씨에 나온 액션 장면을 능가할 만큼 정말 괜찮은 액션을 보여줘서 이 감독이 다음에는 이런 액션을 위한 아저씨2 뭐 이런 영화를 찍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이 영화는 액션의 구성 자체도 굉장히 흥미롭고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야기 자체도 재밌지만 어떤 액션이 펼쳐지는 액션 시퀀스 자체가 주는 쾌감도 분명히 있는 그런 영화였어요. 그리고 이 영화를 통해서 재발견된 배우는 역시 조우진 씨죠. 조우진 씨도 최근에 한국 영화에서 거의 이경영 씨를 버금가는 어떻게 보면 이경영 씨보다 더 많은 영화에 출연한 것 같기도 한 이분이 어떤 북한 공작원으로서 펼치는 이 액션 장면은 야, 괜찮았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이 영화의 제목 강철비 같은 경우에는 그 처음에 개성공단을 폭격했던 그 특수무기, 마치 비처럼 쏟아지는 특수무기를 가리키는 일종의 별명인데요. 너무 흉악한 무기라서 사실상 금지된 무기이기는 하죠. 이런 무기가 그 초반에 개성공단을 폭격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학살했던 장면에서 주는 어떤 비장함과 무게감을 느끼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남한으로 넘어와서 벌어지는 메인 줄거리 외에 각각의 어떤 캐릭터들이나 어떤 시대 상황들이 반영하고 있는 다양한 subplot들, subtext들이 주는 그 모든 것들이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보다 보면 그냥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들과도 함께 얘기를 할 수 있는 어떤 이 한반도의 정세와 다양한 어떤 이야기거리가 참 풍부한 영화였기 때문에 아마 영화를 보고 나오시면 맥주 한잔 하면서 정말 이 영화 속에 나온 소재들을 가지고 할 얘기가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도 고개를 끄덕끄덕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반대로 과연 저럴까 하면서 고개를 갸웃하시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총평을 하자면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갔는데 인테리어도 굉장히 후지고 막 식기 그릇도 막 다 깨져 있는 그릇, 막 불에 탄 그릇에 반찬이 담겨져서 나오는데 메인 요리도 맛있고 수십 가지의 반찬까지 다 맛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게 배를 두들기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맛집 같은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영화를 보고 나오시면 아마 맥도날드나 잔치국수를 먹으러 가실 거예요. 전반적으로 상당히 속도감이 있는 영화고요. 오락 영화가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어떤 연말에 새로운 기준을 세운 아주 기분 좋은 영화였어요. 물론 아쉬운 부분들이 없는 영화는 아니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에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영화였습니다. 자, 영화 보고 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영화에 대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평생에 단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 누르면 구독 취소돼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은행에는 연애했지. 아무도 없어. 나였어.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